오랜만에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앞에 서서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영적 전투를 좀 하는 바람에 자유롭게 이 자리에 올라오지 못했는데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기회라고 하면은 여기 나와서 이제 가족이 좀 찬송을 좀 드리고 싶은 소망을 오래전에 가졌고 또 선택한 곡이 있었어요. 407장. 407장, 예, 곡이 있었는데 오늘 그거 안 해. 펴지 마요, 지금. 그건 예약이요, 예약. 예, 예. 이 시국이 너무 어수선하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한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우리 예수님의 교회 성도님들이라면 자기 안에 예수님의 평안이 주장하고 충만하고 계신 줄 저는 믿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자기가 예배자, 자기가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스스로 예배자가 되어서 어디든지 평안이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정말 샬롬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언제 예수님이 강림하실지는 모르지만은 몰라, 내일일지 모레일지 항상 변함없는 제 표현입니다. 예. 지금 때가 종말의 때가 되었다는 건 우리 성도님들도 다 체감하고 있는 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각자 스스로 자기 자신의 믿음은 자기가 잘 깨어서 지키며, 예, 더욱더 성숙된 믿음으로 나아가는 훈련을 부지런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실 줄 믿고 있고요. 믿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소망, 예수님 강림하실 때 하늘에서 만나야 돼. 재림 만나면 안 돼. 제가 그전엔 잘 몰라갖고 재림 소리를 잘했는데 재림하시면 세상은 끝이요. 그러니까 7년 환란 후에 재림이요. 근데 강림은 환란 전에 오시는 거예요. 7년 환란 전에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시고 난 뒤에 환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림을 맞아야 되겠죠. 예수님 강림. 예수님 강림 못 맞으면 이건 진짜 큰일 나, 큰일 나. 그때 가서는 내가 목배임을 받아야만 구원받아. 다른 방법 없어요. 7년에 들어가면 목배임을 받아야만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그냥 목배임 받는 게 아니라 난 예수님 배반할 수 없다. 나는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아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난 사는 자다 하고 그렇게 시인하고 목배임 받아야 돼. 내 목 말고. 예.
그래서 여러분 마음 정말 중심에 누가 계시냐? 여러분 마음 중심에 누가 계신가 한번 살펴봐요. 누가 계세요? 예, 예수님 계신 거 믿습니다. 정말. 예, 예수님만 계셔야 돼. 자기 있으면 안 돼. 예, 예수님이 자기 안에 자기 중심에 온전히 주인으로 계시고 자기의 생명이요, 자기의 구주요, 자기의 치료요, 자기의 능력이요, 그 이름으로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예, 내 안에 계신데 진짜 어디 계세요? 진짜는. 어? 어? 중구난방이네 이거. 내 안에 계시지만 성령님으로 오셔서 내 안에 계셔요. 우리 각자 안에. 그렇지만 진짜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세요? 하늘. 아버지 보좌 우편. 아버지 보좌 우편에 계시는 거예요. 글로 들어가야 돼, 우리. 강림하시는 예수님 만나서 글로 들어가야 돼. 최종적인 목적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계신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 바라보고 살라는 얘기예요. 내 안에 오셨지만은 그냥 그것을 사모하시라는 얘기예요. 이왕이면 손해보는 신앙생활 하지 말아야지. 그죠? 누구에게나 똑같이 기회를 주셨는데, 예, 이것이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 입장에서 그냥 드리는 우리 성도님께 드리는 당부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태안 송암리에서 왔어요. 저기 우리 성도님은 천안에서 왔으니까 한국 더 불러 먼 데서 하니까 봐달라는 뜻이었는데, 예, 저도 태안에 송암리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저도 봐주세요. 오늘 우리가 부를 찬송은 172장이고 377장입니다. 근데 172장은 이제 옆에 제 오른쪽 저 옆에 키 크고 잘생긴 남자가 제 큰 자식입니다. 그동안 고집 좀 부리고 있다가 이제 만났는데, 예, 큰 자식이 이제 그 172장은 자기 신앙으로, 신앙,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그런 마음에서 드려지는 찬송이니까 같은 마음으로 기쁘게 불러주시 바랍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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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빈들의 마른 풀같이 메마른 나의 영혼 생명수 되시는 성령님 간절히 사모하네. 회개한 내 심령 안에 예수님 영접하니 성령님 나에게 오사 새 생명 주옵소서. 죄중에 살던 나에게 예수님 오시어서 십자가 흘리신 피로 죄 씻어 주셨으니 회개한 내 심령 안에 예수님 영접하니 성령님 나에게 오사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메마른 내 심령 안에 성령님 임하셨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님 나에게 오사 새 생명 주셨도다. 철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에도 성령님 오시었네. 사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님 나에게 오사 새 생명 주셨도다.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긍휼에 흡족한 은혜 내게도 베푸셨네. 아무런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님 나에게 오사 새 생명 주셨도다.
아멘. 여러분 구원 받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아멘.
예수님 따르며 말씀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항상 의지하며 주 예수님 이를 믿으며 받아 행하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성령님 위로하시겠네. 항상 의지하며 이루신 뜻 받아 온전한 자유 얻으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내 십자가 지고 나를 부인하며 예수님의 길 따르겠네. 항상 의지하며 진리 따라갈 때 하나님 복을 주시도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서로 나눌 때에 크신 사랑을 대답겠네. 항상 의지하며 사랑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진리의 영 오셔 우리 가르치니 아버지의 뜻 하나보다. 항상 의지하며 말씀의 뜻 따라 예수님 힘써 살아가리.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